여기를 보시면 1월 16일 목요일 10시입니다. 저는 지금 비행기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이따 봐요. 멀미나. 지금 짐 찾으러 가고 있는데 멀미나서 조금 힘듭니다. 이따가 교통카드 사야 되는데 숙소까지 잘 도착할 수 있게 도착해야 되는데 떨립니다. 중국 공항이고요. 날씨는 아주 좋습니다. 지금은 5시 30분. 이제야 공항을 나선다. 빨리 숙소 가고 싶다.
짠. 뒤죽박죽. 오, 전차. 전차가 있습니다. 아직도 전차가 있네. 요것은 우육면. 맛있겠지? 중국에서의 첫 끼입니다. 여기는 저쪽이 제가 묵고 있는 숙소입니다. 집주인의 추천을 받고 찾아왔습니다. 오늘 사실 계획이 별로 없긴 한데 천안문을 가보려고 합니다. 계획이네. 그리고 아까 오는 길에 어떤 아저씨가 이리엔나, 이리엔나 이러는 거예요. 근데 그게 지디엔나 이거였어요. 몇 시냐고. 난 그걸 못 알아들었어. 이디엔나 이디엔나 했는데 이거 어떻게 알아들어? 이건 우육면인데 왜 고기가 없냐고 막 그러고 있네요. 이렇게 조그맣게 해놔가지고 화났어요, 손님이. 고기가 어딨냐고. 고기가 없긴 하네요. 그럼 저는 맛있게 먹어요. 저기 앞에 보이는 게 천안문입니다. 마오쩌둥의 초상화가 걸려있고 여기 옆에는 중국 국가박물관입니다. 와, 여기 진짜 넓다. 핵넓어. 바람이 엄청 부는데요, 지금. 근데 햇빛이 너무 세.
사람 보다시피 엄청 많습니다. 아유 더워. 어떤 중국인이 사진을 찍어달라 해서 사진을 찍어줬어요. 여기 어디 있나? 여기 보시면 파란색 옷을 입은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들은 사진을 전문적으로 찍는 사람. 자세히 보시면 여기 사람이 두 명이 서 있어요. 남색깔 정장 입은 사람, 제복 입은 사람이랑 하얀색 옷 입은 사람. 근데 안 움직여요. 진짜 더울 것 같다. 긴팔 긴 바지에 장갑까지 끼고 모자까지 쓰고 장화 같은 거 신고 엄청 더울 것 같아요. 교대를 하겠지? 저 반대쪽으로 넘어가고 싶은데 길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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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게 있는데 그게 사진 찍어라 이런 소리예요. 사진 찍을래요? 막 이런 뜻이에요. 오늘은 북경에서의 두 번째 날입니다. 아까 왕푸징 거리에서 서점 가서 노트를 샀어요. 이걸로 베이징 유리밀기를 작성할 것입니다. 28, 아니 이렇게구나. 28위안. 그리고 이건 아까 들어오기 전에 산 납작 복숭아. 하나 먹었는데 진짜 달아. 우육면 먹고 어디냐? 천안문 광장 가서 천안문 광장 돌아다니다가 고궁박물관 거기 가가지고 돌아다니는데 아우 너무 넓어가지고 힘들었어요. 그리고 오늘 물을 진짜 두 통이나 먹었어. 이런 걸로. 요만큼 나와. 이걸로 두 통 먹었어. 그리고 걸어서 왕푸징 거리에 갔어요. 왕푸징 거리는 그냥 백화점들 좀 많은 곳이에요. 우리나라로 따지면 명동? 그래서 가서 그냥 백화점 돌아다니고 그냥 길거리 쳐다보고 그러고 있는데 어떤 아이? 한 중학생, 고등학 중학생쯤 보이는 애가 쫄래쫄래 오더니 제가 앉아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막 그 운동화 오염을 한번 지워보겠다고 막 샬라샬라 설명하는 거예요. 난 당연히 못 알아들었지. 그래서 내가 팅뿌동이라 그랬어요. 못 알아듣는다. 아니 막 막 손짓 발짓을 하면서 막 지워보겠대요. 그래서 나는 필요 없다 그랬는데 어디 나라에서 왔냐 해서 뭐 한국에서 왔다. 뭐 중국어 조금 중국어 할 줄 아냐 그래서 조금 할 줄 안다. 막 이런 식으로 막 얘기를 하다가 계속 한 번만 해보겠다고 하는 거예요. 짜증나서 그냥 자리를 박차고 나왔습니다. 근데 걔가 정색하는 거야, 진짜. 짜증났어. 어쨌든. 그리고 중국 지하철 또 말할 게 하나 있는데 짐 검사를 해요. 우리나라는 짐 검사를 안 하잖아요. 근데 거기는 짐 검사를 해서 공항처럼 그 짐 가방 레일에다가 올려놓고 보내고 거기에 막 사람 들어가가지고 통과하는 거 그거 하고 그 전자 감지기, 위험물품 감지기 같은 것도 하고 오늘은 약간 퇴근 시간에 지하철을 타느라 좀 길을 좀 길게 섰어요. 그리고 지금 불편한 게 위체, 제가 지금 현금밖에 없거든요. 위챗페이가 없어가지고 계좌를 학교 가서 빨리 만들어야 되겠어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오늘은. 근데 아직 그거 못했어. 코코 버블티를 먹고 싶었는데 진짜 종류가 너무 많고 줄도 많고 해서 못 샀잖아요. 꼭 밀크티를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목표, 학교 가기 전까지.
내 닭날개 내놔라. 15분째 저러고 있다. 무거운 짐을 들고 이제.